여러분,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있나요? 혹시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고민한 적 있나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정보가 너무 많아서 뭘 따라 해야 할지 헷갈릴 때도 많아요. 그런데 이제는 AI가 영양을 코칭해주는 시대가 됐어요. 내 몸에 딱 맞는 맞춤형 영양관리 AI가 도와줄 수 있어요. 일. AI 영양 코칭. 뭘 해줄 수 있을까요? AI 영양 코칭은 단순한 식단 추천이 아니에요. 내 건강 상태, 식습관, 생활 패턴을 분석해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영양 솔루션을 제공해줘요. 요즘은 어떤 것을 해주는지 아나요? 내가 먹은 음식의 영양 성분을 분석해주거나 내 몸에 부족한 영양소를 알려주고 추천해줘요. 혹은 체중 감량, 근육 증가, 혈당 관리 등 목표에 맞는 식단을 설계해주거나 오늘 먹은 음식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어떻게 작동할까요? AI 영양 코칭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하고 예측해요. 스마트폰 앱이나 웨어러블 기기와 연동해서 식사 기록, 활동량, 체중 변화 같은 정보를 수집해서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영양 솔루션을 제공해요. 예를 들어 오늘 채소 섭취가 부족하다면 채소를 조금 더 추가하도록 유도하거나 단백질이 부족하면 닭가슴살이나 두부를 추가하도록 안내해줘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건강한 식습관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삼. AI 영양 코칭. 어떤 사람에게 필요할까요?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을 원한다면 건강관리가 필요한 사람에게 추천해요. 체중 감량, 근력 증가를 원한다면 다이어트나 근육 증가 목표가 있는 사람에게 식단 조절에 도움을 줘요. 매일 영양 성분을 계산하기 어렵다면 AI가 대신 분석해주기 때문에 식사 기록이 어려운 사람에게 추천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식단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바쁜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추천해요. 사. AI 영양 코칭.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실제로 AI 영양 코칭을 사용한 사람들은 영양 불균형이 개선되고 건강 수치가 좋아졌다거나 다이어트니 체중 관리가 쉬워졌어요 라고 긍정적으로 대답했어요. 혹은 먹는 습관이 바뀌고 식단 계획이 편해졌어요 라는 답변도 했어요. AI 영양 코칭은 단순한 다이어트 앱이 아니에요. 내 몸에 필요한 영양을 똑똑하게 관리해주는 맞춤형 건강 코치예요. 오. 앞으로 AI 영양 코칭은 어떻게 발전할까요? 음성 인식과 사진 분석 기술로 음식을 말하거나 찍기만 해도 자동으로 영양 분석이 가능해졌어요. 웨어러블 기기 연동 기술로 스마트워치, 스마트밴드와 연결해서 더 정밀한 건강 분석을 해주고 있어요. AI 상담 기능으로 영양 상담을 AI가 해주면서 실시간으로 건강 목표를 도와주고 있어요.
AI가 발전할수록 더 정확하고 편리한 건강관리가 가능해질 거예요. 앞으로는 AI가 내 건강을 책임지는 시대, 기대되지 않나요? AI 영양 코칭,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오늘부터 AI의 도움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